I'll stand on the edge of the What are we?
수렁으로 끌려 들어가는 듯한 진군 속도지만 신경 쓰지 않아도 되겠습니다. 저는 기다릴 수 있으니까요. 명령을 내...
지켜볼 가치도 없는 처형이다.
사냥감은 누구죠? 도망치기 전에 내 허가는 받았나요? 사냥감 씨?
나, 나, 눈 크게 뜨고 있으려는 노력을 해볼게.
장난감 가지고 노는 것도 여기까지입니다.
누구도 날 묶어두지 못해. 우리는 공포로 이루어진 피의 강에서 슬피 노래를 부른다.
도망치기 전에 내 허가는 받았나요? 사냥감 씨?
그런 하찮은 잔기술은 너희의 죽음을 더 추하게 만들 뿐이다.
알겠다. 철저하게 베어주마!
분명 해낼 수 있을 거야.
조심하세요. 이 해류는 약한 생명을 집어삼키니까요. 도망치기 전에 내 허가는 받았나요? 사냥감 씨?
제가 도움이 조금만 더 버텨주세요. 치료가 곧 끝납니다.
시작하지.
장난감 가지고 노는 것도 여기까지입니다. 장난감 가지고 노는 것도 여기까지.
즐겨 이벤트는 여러 번 나가봤지만 이런 카오스는 본 적도 없다고.
장난감 가지고 노는 것도 여기까지입니다. 명령을 내려줘.
제 두 여자아이는 도시에서 내쫓겼습니다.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 돌아갑니다.
어이, 힘내. 어떻게 조금 더 해보면 나한테 이길 수 있을지도 모르잖아.
네가 할 수 있을까?
발동.
즐겨 아이돌이지? 지금은 큰다고!
철저하게 베어주마!
흙먼지, 그리고 목숨 철의 냄새. 제 두 관절에 가져오는 칼을 들어올렸다.
어이, 힘내. 어떻게 조금 더 해보면 나한테 이길 수 있을지도 모르잖아.
명령에 딱 정신 차리세요. 자, 일단은 심호흡부터 해보시죠.
어이,
누구도 날 묶어두지 못.
관절에 가져오는 칼을 들어올렸다. 그는 다.
어차피 죽을 거라면 길동무로 삼아주겠어!
해냈어요, 박사님. 비록 작은 승리일지라도.